이게 이 가격이라고? 사야겠는데?
혹시 렌즈.
아, 예, 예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네네. 네, 괜찮은 것 같네요. 25만 원 맞죠?
아니요, 25만 워터요.
아, 맞다. 25만 원부터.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? 네, 이거 100% 아리수에 30분 동안 숙성시켜서 염소는 다 기화됐고요. 그리고 이거 수질 보증서 보시면은 미네랄이랑.
아, 이거 맛있네. 역시 아리수예요.
그쵸? 아리수.
아주 실는 거 한 번만 더 주시겠어요?
아, 네네.
자, 좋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, 잘 쓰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들어가세요.
엔드 슬레이트 칠게요.
아, 감독님, 이거 몰입이 안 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요?
아, 그냥 픽션이지. 방금처럼 한 번만 더 갑시다.